열두 시 땡 치자마자 저희 팀 축하해준 사람 없는데요. 저희 와이프가 제일 먼저 축하해줬어요. <laughs> 아, 근데 저희, 저는 사실 어제 여기 이제 관희 형이 코치님들한테 말해서 감독 코치님한테 말하고 야간 운동 단체로 쉬고 상혁이 생일 카페가 열렸는데 좀 운동 쉬고 다 같이 가서 축하해주고 싶다 그래서 저희는 어제 여기 와서 저녁에 여기 다 같이 저 막, 막 케이크도 불어주고 엄청 축하해준 상태여가지고 약간 어제가 생일 같은 느낌. 저희 팀 선수들한테는. 예. 선물이요? 저희는 원래 같은 팀 선수끼리는 선물 잘 안, 아, 걔네는 당연히 해줬죠. 걔네는 현금으로 바로 싸주던데요. 카카오페이. <laughs> 어, 이, 제가 이걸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과분한 선물을 받은 것 같고, 어, 또 이렇게, 이렇게 이거 뭐, 저 팬분께서 이걸 열어주셨는데 진짜 너무 감사하다는 말 전해주고 싶고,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좀 여기 창원에 있는 팬분들까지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더 뜻깊은 것 같아요. 네, 저희 어제 단체로 와가지고 여기서 남정네들 열두 명이 다 들어가서 거울샷 한번 찍었거든요. <laughs> 아, 너, 막 그냥 막, 아, 대단하다 그러고 역시 프랜차이즈답다고 막 <laughs> 그런 말 해주고, 그래도 다들 좋아하는 것 같고 여기가 되게 음료도 맛있고 디저트도 맛있고 그래서 네, 선수들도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 사진 인기가 많더라고요. 약간 개구장이 같은 표정이 좀, 제가 제동한테 왜 이런 표정을 짓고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팬분들이 이, 이 사진을 좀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이게 한 세, 두세 살 때 같고, 이거는 이제 유치원 졸업식 때, 네, 같아요.
저희 동갑내기 LG 친구 민수랑 대학교 때 대학 선발 때 대표팀 때 <laughs> 같이 있는 사진이고, 저 대학교 사 학년 때 스물세 살 때 아, 많이 늙었어요. 이게 프로 데뷔전, 데뷔전 때 두 번째 경기 때 확실히 좀 젊네요, 저. 네, 아, 너무 팬분이 너무 예쁘게 꾸며주셔가지고 어, 아, 마레이 빨리 보고 싶어요. 마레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처음 보는 분들인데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저희 친구들, 뭐 형, 동생들 축하해주신 분들 많은데 너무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네요. 네. <laughs> 오늘 선수단 다 같이 왔었는데 저희, 저희 팀 우리 희재 형이 저희 팀 선수들 다 결제해주고 가서 너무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희재 형 잘 먹을게요. <laughs> 어, 지난주 양구 훈련 때까지 정말 몸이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체력 훈련 위주로 해서. 근데 이제 휴가 다녀오고 이제 지금부터는 진짜 약간 어, 체력 훈련보다는 이제 농구 전술 훈련 쪽으로 많이 들어가서 이제 뭐 조금 더 생각은 많이 해야 되고 하지만 이제 점점 몸 상태를 끌어올리는 시기 같아요, 이제. 네. 아, 일단 저희 LG가 몇 년 동안 팀 성적이 좀 안 좋았는데 어, 이번에 에프에이 계약도 잘 마치고 좀 팀에 대한 책임감이 더 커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다가오는 시즌에는 창원 팬분들과 함께 봄농구 할 수 있는 모습 꼭 보여드릴 거고 그렇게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응원해주시는 팬분들한테도 이제, 이제 또 비시즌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조금 한 두 달 정도만 있으면 또 시즌 시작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좋은 모습 시즌 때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저씨가 간이. 아, 우리 간이 형, 우리 주장님이 이런 거 챙겨줘야 돼 이제. 네, 우리.